요나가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요나 숙성조리기는 육식 문화의 일대 혁신을 가져올 시스템으로 인식됩니다. 이 기구를 이용한 숙성조리가공법은 육류를 조리한 후 냉동고에 보관했습니다. 필요할 때 가정이나 식당에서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. 이 숙성조리기를 개발한 사람은 일본인 요시마츠 사장입니다. 요시마츠 사장은 와다나베사에서 30년 동안 식육, 식품 가공센터 레이아웃, 설계 및 자동라인 설비의 각종 연구개발 총책임자로 개발을 맡아왔습니다. 일본 최초로 카레라이스 자동라인 설비를 개발했으며 그 외에도 일본 최초로 개발한 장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요나는 이런 문제들을 파악하고 연구에 임했습니다. 육류를 조리한 후 냉동으로 보관해도 맛과 식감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면 세계 시장으로 진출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. 요나는 2018년부터 연구와 예산을 투입하여 세계 최초로 급속 숙성조리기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내외뉴스통신 이점석 기자입니다.